서울과 다낭 신라 망고 빙수의 승자는? 드디어 신라 모노그램에 도착을 했는데, 날씨가 왜 이러냐 갑자기. 5성급 호텔의 신라 모노그램입니다. 가시죠. 신라 모노그램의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? 망고 빙수를 먹어보겠습니다. 궁금하시죠? 제가 대신해서 먹어보겠습니다. 중요한 건 신라 망고 빙수. 한국에 있는 신라 망고 빙수는 먹어보지 못했습니다. 먹어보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과 한번 비교를 하면서 먹어볼게요. 얼굴이 왜 이렇게 하얘? 신라 노모그램에서 먹을 수 있는 망고 빙수. 망고 빙수 작은 사이즈가 54만 동이고 큰 사이즈가 65만 동입니다. 한국보다 훨씬 저렴하죠? 주문한 지 한 5분 만에 바로 나온 것 같은데 엄청 빨리 나왔어요. 생각보다 엄청 빨리 나온 망고 빙수, 위에 올라간 아이스크림, 연유가 여기 있고요. 팥, 앞접시, 이렇게 망고 빙수를 먹어보겠습니다. 연유를 뿌려보겠습니다. 망고를 이렇게 해가지고, 감 아닙니다. 망고입니다. 이렇게 덜어서 덜어서, 망고가 안에 되게 많습니다. 나도 처음에는 망고만, 저는 이 통으로 먹을게요. 크게 크게 한 입. 이거 너무 크다. 망고
엄청 맛있는 망고다.
맛있는 망고야?
응.
망고 특유의 향이. 서울 신라호텔 망고 빙수와는 어떤가요?
이거 코코넛 아이스크림이다.
코코넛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.
음.
서울과 맛이 어떤가요?
망고 맛은 비슷한 것 같아.
망고 맛은 비슷하고.
응. 근데 거기는 우유 얼음이 더 고와. 그래서 진짜 빨리 녹아.
서울은 우유 얼음이 더 곱답니다. 여기보다. 근데 여기는 더우니까 이 얼음이 맞지 않을까? 더 고운 거 쓰면 더 빨리.
근데 거기는 완전히 우유로만 만들어진 얼음이었던 것 같은데
여긴 물 얼음이랑 우유가 섞인 것 같다. 아이스크림도 따로 나온답니다. 서울과 다낭 신라 망고 빙수의 승자는?
서울이 더 맛있어.
서울이 더 맛있어? 가격이 몇 배죠? 5배. 둘 중에 하나를 먹는다면 요거 5개, 신라호텔 하나.
근데 신라호텔이 훨씬 맛있긴 해.
다낭에 졌습니다. 맛있어. 이번에는 팥과 함께 먹어볼게요. 여기저기 팥을 다 묻히면서 먹을게요. 나만 먹을 수 있게. 근데 팥이 이 맛이 맞나? 약간 탄 맛이 나는 것 같지? 먹어봐. 팥이 좀 탄 것 같지?
응,
태울 수가 있나? 팥은 먹지 않겠습니다. 그냥 코코넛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응.
저는 연유를 더 뿌려 먹을게요. 오, 연유 맛 아닌가? 빙수는? 연유가 있어야 맛있다. <laughs> 맛이 어떨까? 하나 먹어야 되나? 아니. 오, 왜 이렇게 많이 넣어? 저는 태어나서 망고를 이렇게 많이 먹는 거 처음이에요. 태어나서 망고를 가장 많이 먹는 날. 망고 빙수는 맛있다. 위에 올라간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맛있다. 근데 팥은 좀 탔다. 팥에는 좀 탄 맛이 느껴져서 팥은 별로였어요. 근데 오늘만 아마 그런 거 평소에는 안 그럴 거예요. 근데 여기를 왔으면 꼭 드십시오. 서울의 5분의 1 가격입니다. 그리고 투숙객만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이쪽 리조트 쪽 가시면서 만약에 렌트카를 이용하신다면 중간에 여기 들려주셔가지고 한번 드시고 경험을 한번 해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. 맛있게 먹었습니다. 까지.